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여기 예배 시간. 음, 네, 네, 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양 드리시면서 타보르산 영성의 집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도행전 사 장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 허락해 주시고 건강 주시고 생명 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시고 믿음으로 발길 인도하셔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예배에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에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됨으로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타보르산 영성 선교의 영성의 집을 축복하시고 이사장님을 붙잡아 주셔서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 새롭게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지는 티에프팀과 모든 하나님의 귀한 스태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시사 하나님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타보르산 영성 선교회와 영성의 집을 통해서 더욱더 확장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또 온라인으로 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회를 가리킬 때 뭐 복음주의적 교회다, 또 영적인 교회다, 아, 영성이 좋은 교회다, 이런 단어들을 얘기하는 것들을 들어봅니다. 뭐 그런 어, 이야기들은 좋은 교회를 묘사할 때 쓰는 그런 단어들인데, 이런 단어들을 가지고는 아, 사실 예수님께서 피값을 주시고 어, 사신 교회를 묘사하는 것이 어, 정말 다는 아니고 뭐 틀린 것은 아니지만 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하지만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는 한 그런 교회가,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절대로 세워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신앙에 있어서 어, 다섯 가지 요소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잘 밸런스를 맞춰줘야지만이 우리 사람도 건강이 모든 어, 우리 육체의 그 균형이 잘 맞아져야지 건강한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 사람인 것처럼 이 신앙도 교회도 이 다섯 가지의 요소가 잘 밸런스가 맞춰져야지 건강한 참 신앙인이고 교회가 될 수가 있다고 보는데, 어, 기도, 말씀, 기도, 어, 어, 그, 어, 전도, 봉사, 구제, 이렇게 여러 다섯 가지가 잘 바, 밸런스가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말씀, 말씀을 통해서 이 로고스의 말씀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레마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그 축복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첫 장은 정말 성장하고 힘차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예수 믿는 사람들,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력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기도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지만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대로 이십사 절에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라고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어, 이, 어, 예수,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행하셨, 행하셨던 모든 그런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손을 내밀어서 기도했을 때에 귀신이 쫓겨나가고 또 아픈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에 병이 고침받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참 첫 번째 보면은 이 그, 어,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 정말 기, 어, 조, 어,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은 기도로 연합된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가 담임 목사의 교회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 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사장님을 통해 가지고, 어, 세워주시고 이사장님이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이 교회가 이 타보르산 영성의 집 교회가 또 기도원이 뭐 이사장님 개인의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졌기 때문에 주인은 바로, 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예수님께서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일심으로 드리는 그런, 어, 공적인 그런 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주기도문을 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음.
자, 기도는 이 믿음의, 어, 정말 그, 어, 어, 역사함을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강하고 성장하는 그런 교회는 기도로 뭉쳐있는 것이고, 여러분 교회가 담임 목사 혼자서 교회 기도한다고 해서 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아멘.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저는 우리, 어, 타보르산 영성선교회와 영성의 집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 우리 이사장님을 통해서, 어, 세워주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데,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이 저 혼자 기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사장님 혼자 기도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기도로 연합된 그런 교회, 기도로 연합된 그런 공동체가 되어 있을 때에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각자 개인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압도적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십오 장 삼십 절 형제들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같이 기도하자.
또 앤드류 머레이라는 어, 분은 기도학교에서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책에서 대부분의 교회들은 성도들이 하나가 된 것을 서로 돌보고 서로 세우기 위함으로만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의 성도들의 기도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러한 기도의 능력으로 마귀가 쫓겨나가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는 능력을 받아. 무슨 능력입니까? 사랑하는 능력. 무슨 능력입니까? 죄를 이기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분명히 믿고, 우리 타보르산 영성선교회 영성의 집은 정말 모두가 기도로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회가 드리는 기도의 내용이 처음 초대교회 예루살렘을 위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힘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기도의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었습니다.
아멘.
이십사 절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님께로 얼굴을 돌릴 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일상생활의 문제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올바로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 그, 어, 믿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확신을 주셨는데, 이 기도는 시편 이, 그 오늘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은, 이 기도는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을 인용한 말씀인데 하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기도의 내용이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이십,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는 과거의 축복과 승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이루었던 그런 날들, 십자가에서 어떻게 주님께서 부활하실 때 하나님의 감격이 우리들에게 나타났던 것을 기억하는 것을 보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진실하셨던 그 하나님, 여러분 세상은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하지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우리 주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정말 마음속 깊이 새기시고 믿으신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오늘 신실하심, 그것을 보게 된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이십구 절에 구체적인 필요를 놓고 어, 기도하고 있죠. 이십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보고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그 지도자들을 담, 지도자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정말 그 기도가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가 됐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고요. 가정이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고요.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기도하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 기도 내용이 우리가 같이 드리는 기도 내용이 똑같아야 될 것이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돼야 될 것으로 분명히 보면서, 마지막 세 번째로 보면 기도하는 교회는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만 저 뭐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이나 누가, 어, 사도행전에 보면 누가는 기도 모임의 결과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삼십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빌기를 다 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참 영적인 그런, 어, 몸이라는 우리가 하나가 됐다는 그런 표현을, 어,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삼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리가 한 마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 이 얘기는 기도로 하나가 된 그런 공동체의 모습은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 나눔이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정말, 어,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그, 어, 결론의 말씀은 정말 우리가 기도로 하나가 됐을 때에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개개인으로 체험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타보르산 영성 선교 영성의 집 우리 성도 여러분, 또 온라인 들으시는 형제 자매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도 정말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고 사람의 어떤 그, 어, 그, 어, 모습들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났을 때에 오륙십 년 지나가지고 매너리즘에 빠져버리고 종교적인 모습에 빠져버리고 한 정말 그, 어, 그 형식적인 모습으로 빠져가지고 요한, 사도 요한이 요한 서신을 통해서, 요한 서신은 부흥서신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썼던 사도 요한이 이 사도 요한 그 서신을 쓰면서 이 타락되어 있는 영적으로 정말 피폐되어 있는 그 성도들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고자 썼던 부흥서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각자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 주시는 이 타보르산 영성 선교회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히 알진데, 그 얘기는 뭐예요? 모든 주체가 하나님이 되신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주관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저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정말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에 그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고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분명히 믿으면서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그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간절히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정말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전에 체험하지 못했던 엄청난 그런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타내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믿고 나가시면서 이번 한 주도 정말 이 대림절을 기-, 지나는 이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나 같은 죄인 살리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의 감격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기쁨과 평강 가운데, 안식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 아, 맞이하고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주님 안에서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과 저와의 우리 교회, 이 영성 선교회, 타보르산 영성의 집, 또 모든 우리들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분명히 믿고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참으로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아버지 하나님 강력한, 아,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주변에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 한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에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타보르산 영성 선교의 영성의 집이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의 뜻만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든든히 세워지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아름다운 동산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충만하심 역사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면서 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기로 결심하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와 사역하는 모든 일 위에 타보르산 영성 선교의 영성의 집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 안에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너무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